염라메달 각성전 소환! 이거 뭐 고장났나? 왜 그래 이거? 에?
귀엽지? 어린애 핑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DX 요괴워치U 진화 키트 염라대왕 버전입니다. 가격은 16,000원이고요. 반다이몰이나 대형마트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요괴워치 2 버전으로 되어 있고요. 요괴워치 U1, 요괴워치 U2 등이 버전 등이 들어가 있는데, 오늘은 요괴워치 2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괴워치 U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떻게 나왔냐면 프로토타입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프로토타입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이렇게 스마트폰 같은 경우 만들 때 처음부터 이렇게 완벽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우선은 대충 돌아만 가게 샘플로 만드는 게 이제 그런 걸 이제 프로토타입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거에서 이제 완성판으로 이제 진화하는 그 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괴워치 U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요. 요것만 <laughs> 구입하시면 그냥 케이스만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요괴워치u 프로토타입은 별매 전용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 그러니까 요괴워치 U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DX 요괴워치나 제로타입 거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키트에다가 이제 뭐 시계줄하고, 자, 앞에 있는 케이스하고요. 도깨비 소년단 뮤직 메달, 그 다음에 염라대왕 각성전 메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 소리를 들으기 위해서는 요괴워치 버전 2 이상으로 갱신을 해야 된다고 나오는데, 갱신하는 방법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 제품도 따로 나왔죠. DX 요괴워치U 갱신용 SD 카드와 메달 세트 되어 있는데, 뭐 굳이 뭐 요거까지, 요거는 뭐 여기 들어가 있는 메달 때문에 구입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갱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시계줄 있는 부분하고 위치 케이스 들어가 있어서 2를 완성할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자, SD 갱신하시면 되겠고요. 개봉을 하시면 설명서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뭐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 뭐 소환 모드, 뭐 준비하는 거도 설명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아까 요게 그 메달, 이게 이쪽으로 나왔구나. 자, 이렇게 홀로그램 메달로 되어 있고요. QR코드는 가려야지. 자, 이따가 패턴, 이따가 들려드리면서 합시다. 자, 이번에 또 영화 보면서 또 염라대왕 메달 나온다고 되어 있죠. 자, 위쪽에 보시면, 자, 이런 시계줄, 으아, 왕자 써 있는 거. 자, 염라대왕 시계줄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물론 연성 한 번도 차고 다니진 않더라고요. <laughs> 가끔 집에서나 차고 놀긴 하는데, 자, 이렇게 요거 고무 재질로 되어 있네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자, 나와라. 자, 나와주세요. 자, 요렇게, 아, 플라스틱도 아니고 그냥 고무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괴워치 U에서 요거를 이제 개조를 해야 될 텐데, 뭐 개조하시는 방법은 뭐 별거 아니겠죠. 자, 요거 뒤에 있는 건전지 가는 거랑 마찬가지로 여기 눌러서 빼서 주시면 요게 빠지고요. 자, 여기에다가, 자, 요 시계를 가져다가, 자, 이렇게 걸어서 돌려주시면 시계는 착 걸렸죠. 기존 거랑 시계줄은 같은 사이즈네요. 같은 사이즈고 재질도 같고요. 그냥 그 프린팅에 이렇게 왕자라고 써 있고, 자, 빨간 줄로 되어 있고 노란색 빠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왕자라고 써 있는 정도 되겠습니다. 뭐 뒤쪽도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끼워다 주시면 되는데, 뭐 끼우는 방향은 이쪽에다가 자, 이렇게 걸어 주셔서 실리콘 재질, 스마트폰 실리콘 뭐 그런 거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자, 이거 뭐야, 여기, 여기 구멍 안으로 들어가게, 자, 밀어서 끼워서 주시면, 자, 요게 딱 완성된 겁니다. 요괴워치 이 버전 완성된 거고요. 뭐 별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기능은 없고요. 그냥 모습만 이렇게 갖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에 있는 뮤직 저기 메달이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염라 메달, 저기 도깨비 소년단 뮤직 메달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뮤직 메달은 이렇게 음표가 표시되어 있죠. 음표 표시되어 있고, 자, 염라대왕, 염라대왕, 염라대왕 족이라고 되어 있죠. 따로 종족이 있는 게 아니고 패턴은 0111 1001 1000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이거 소리 들으시려면 버전 2로 갱신하셔야 되겠죠. 자, 키고요. 자, 도깨비 소년단 소환.
Ladies and gentlemen, 도깨비 소년단! 최강의 요괴들로 유명한 이 그룹. 평소 땐 푹신푹신한 베개를 베고 푹 자는 걸 제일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입니다. 염라예요. 제 성이 염라예요.
마지막 염라대왕 목소리가 너무 귀여웠어. 다시 눌러볼까요?
도깨비 소년단!
도깨비 소년단. 자, 이런 메달 들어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염라 메달 각성전 제품 메달 되겠습니다. 이렇게 얼굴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왕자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무슨 사슬로 묶여 있고, 얘는 뭐 종족이 따로 없어서 밑에 보시면 그런 게 전혀 없죠. 또 독특한 메달이네요. 자, 이런 메달 들어가 있는데 패턴 같은 경우 보시면 1111 0001 1101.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전 소환.
Ladies and gentlemen,
뭐래? 이거 뭐 고장난 것 같은 소리가 나? 고장난 건 아니겠죠? <laughs> 이상하다.
Ladies and gentlemen,
자, 독특한 소리를, 이게 뭐 잘못됐나? <laughs> 자, 일본 거에서 한번 들어봅시다. 자, 각성전 소환. 같은 방식이네. 희한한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런 제품으로요. 물론 뭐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실리콘 깨고 시계줄만 바뀌어주는 것 뿐이지 뭐 소리가 뭐 변환되든지 다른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 점 감안하셔서 기존의 프로토타입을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고 싶거나 메달이 굳이 필요하신 뭐 분들이라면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거 아니라면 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저 U1하고 U2도 다 개봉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뭐 구입하신다면 뭐 3개씩 구입하시기보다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